안녕하십니까. 밸런스 은퇴TV 김진영입니다. 저희 밸런스 은퇴TV를 시작한 지도 벌써 한 5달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20편 정도의 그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여기까지가 어떻게 보면은 그 은퇴 준비하는 데 있어서의 기본편이라 할까? 그러니까 처음에 해야 되는 것들, 이런 것들에 관해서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그동안 보내드린 20편에 대해서 간략하게 어떤 것들이 어떤 순서대로 보시는 것이 도움이 되실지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편은 처음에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도움이 될 거고, 다 보시고 난 뒤에 지금 시점에서 이걸 보시고 빼먹은 거라든가 이제 이런 부분을 다시 참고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희가 그 은퇴 지갑에서 보여드리고 있는 그 영상은 이런 개념으로 그 순서를 잡았습니다. 제일 처음에는 뭐냐면 퇴직 전후에 바로 해야 될 게 있어요. 좋든 싫든 결정해야 될 것들이 있는데 그 결정해야 될 것들과 관련된 것입니다. 제일 처음에 부분 쪽은 퇴직할 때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어떤 큰 그림이랄까, 어떤 상황이 벌어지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그 인트로 같이 우리가 말씀을 드린 그런 부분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기본적인 것이 건강보험, 국민연금, 퇴직연금 이 셋은 가장 기본적으로 결정을 해야 돼요. 퇴직하는 시점 바로 그때 결정을 해야 되는 것들이고, 여기에 참고적으로 임원분들의 퇴직할 땐 약간 다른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렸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뭘 하셔야 되냐면 조금 이제 시간을 가지고 생각해 보셔야 될 것이, 그러면 내가 한 30년 동안 아니면 이렇게 은퇴하기 전에 그동안에 이제 어떤 그 쭉 모았던 재산들이나 이런 것들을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죠. 왜냐하면 돌아볼 시간이 없었거든요. 그런 걸 일일이. 아니면은 그거를 서로 배우자분이랑 나눠서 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파악을 한 적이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제는 은퇴를 하면서 뭔가 전체적으로 정리하고 통폐합하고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집안 대청소를 한번 시작을 해야 되는 겁니다. 어차피 그동안 바빠서 못했으니까 이제는 대청소를 해야 되는데, 그거와 관련돼서 그러면 도대체 이제 뭐가 어디 있는지를 모르니까 그런 부분들을 찾을 때 도움이 되는 그런 부분들을 한 세 편에 걸쳐서 나눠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마이데이터를 찾아서 하는 법, 보험자산 찾는 것을 마지막 보완편으로 해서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이 뭘 봐야 되냐면, 청소할 때도 그렇잖아요. 어떤 걸 봤는데 이걸 버리기도 아깝고 쓸 것 같지도 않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자산에도 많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할지를 좀 고민을 하셔야 돼요. 그 노는 자산이라는 것의 개념이 뭔지 이런 부분을 먼저 이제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그 예시로 종신보험 같은 것이 이제 한번 노는 자산인지 확인해 보라는 말씀으로 이걸 이제 보내드렸어요. 이런 걸 보시면 이제 가끔 뭐냐면 종신보험을 왜 해약해야 되느냐라고 하시는데, 종신보험을 무조건 해약하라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노는 자산 관점에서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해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쓸 거면 둬야죠. 왜 버려요? 그럴 필요 없는 거지. 누가 다 버리라는 게 아니잖아요. 일단은 그래야 될지 어떻게 될지를 판단을 해 보시라는 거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주택연금이라는 것을 가지고 이제 두 편에 걸쳐서 말씀드렸어요. 여기서 주택연금이라는 것은 왜 노는 자산이라는 데서 집어넣냐면, 이것이 자기 집보다는 예를 들어서 부모님 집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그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이제 쭉 그 상황을 파악했어요. 집안에 뭐가 있는지, 이제 뭐가 어떻게 굴러다니는지. 이렇다 그러면, 자, 그럼 이제 계획을 짜야 되죠. 그럼 계획을 딱 한 번에 짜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계획을 짜기 위해서 이제 우리가 먼저 뭘 말씀드렸냐면, 이 은퇴 설계라는 것이 어떤 순서로 어떻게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은퇴 자산이라는 개념이 내 전체 자산하고 틀린 것이고, 그 다음에 내가 뭘 진단해 봐야 되는지, 내가 지금 건강검진 같은 경우에 우리 갈 때 문진표라든가 이런 걸 많이 쓰잖아요. 그럼 그랬을 때 이 자산에 관련된 진단은 어떻게 하는 건지, 그 진단을 그럼 했다고 쳐요. 그랬을 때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 어떤 고민을 하라는 건지, 처방을 어떤 식으로 물어봐야 되는지, 어디 가서 물어보려 하더라도 자기가 뭔가 질문이 명확해야 돼요. 본인이 뭔지를 모르면 질문도 애매모호하고, 그럼 듣는 사람도 도대체 뭘 원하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럼 이제 이렇게 하는 법을 다 배웠으니 이제는 이제 실제로 해봐야죠. 그런데 금융기관 가서 실제로 하는 것이 쉽지가 않거든요. 특히나 코로나 상황은 더 그런데다가 그렇지 않아도 지금 금융기관들 인원 줄이느라고 이렇게 은퇴한 고객들한테 차분하게 앉아서 30분, 1시간씩 얘기해 줄 수 있는 곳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대하지 마시고, 먼저는 뭐냐면 먼저 스스로 한번 해보세요. 스스로 다 세부적으로 쭉 한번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고, 그렇게 하고 나시면은 좀 질문할 게 명확해집니다. 그거를. 그래서 그렇게 명확해진 질문을 가지고 하셔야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하기 위해서 먼저 셀프로 그럼 할 수 있는 데가 어디냐라는 것, 그 다음 셀프로 하는 것들을 우리가 도움을 받을 때 어떤 것들이 되는 데를 찾아가야 되느냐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우리가 접근성이 좋은 국민연금부터 이제 먼저 하는 걸 배웠습니다. 그러면서 국민연금 하는 것도 다 장단점이 있어요. 어떤 건 되게 허접스럽고, 또 어떤 건 너무 세부적이고, 또 어떤 거는 우리가 입력할 때부터 제대로 안 하면 생뚱맞은 결과가 나와서 이게 무슨 소리지? 헷갈리기만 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입력이 굉장히 중요해요. 입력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결과가 나오는 거지, 얘들은 단순한 계산기잖아요. 그러니까 입력을 생뚱맞게 해놓고서는 거기서 뭐 대단한 게 나오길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입력할 때서부터 무엇이 나올지에 대해서 예측을 하시고 그걸 확인해 보는 과정으로 들어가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국민연금의 이런 것들 말고 그러면 일반 금융기관들, 특히 이제 은행들의 이제 은퇴설계 시스템 제공해 주는 것들은 어떤 것들이 좀 쓸모가 있는 부분들이 있는지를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은 전체적으로 여러 개를 보완을 해서 이렇게 보셔서 자기 은퇴 설계를 어느 정도 스스로 짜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실질적으로 행동에 나설 수가 있는 겁니다. 저희가 이걸 기본편으로 얘기한 것은 은퇴 준비를 한다고 할 때 제일 처음 부분이 여기까지인 겁니다. 이 다음서부터 얘기하는 것은 각론에 들어가는 겁니다. 실제로 그러면 어떤 상품으로 실제로 운영을 해야지 그러면 이 모자란 돈을 메꿀 것인지, 그런 그 각각의 상품 부분 쪽은 내가 정말 해도 되는 것인지, 어떤 사람이 해야 되는 것인지, 그리고 그것을 해도 언제까지 해야 되는 것인지, 그리고 그 상품의 위험은 뭔지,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이제 공부하도록 해야죠. 그래야지 이제 실제로 여기서 은퇴 설계에서 나온 내 정리된 자산을 가지고 이제 그것을 투자를 할 수도 있고 저축을 할 수도 있고 연금을 넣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집도 조정할 수도 있고, 이러면서 내 은퇴 자산이 밸런스를 맞춰가지고 가족과 나와 밸런스를 맞추면서 이것이 안전하게 길게 갈 수 있도록 준비를 하는 겁니다. 넉넉한 사람은 다 없어요. 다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적당한 선에서 밸런스를 맞춰서 참아야 될 건 참는 것이고, 그 다음에 공격적으로 해야 될 건 공격적으로 해야 되는 거고, 마지막 보루는 남겨놓아야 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실제 행동하는 그런 부분들이 실제로 본편에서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에 있는 이 기본편을 충실히 하셔야지 실전에 가서 제대로 준비를 할 수 있고 생각만 하지 않고 실제 행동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준비가 안 되면은 실전에 가서도 머뭇머뭇 하다가 제가 책에 썼지만 우물쭈물하다 이럴 줄 알았다고 결국 아무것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은퇴지갑 영상을 한번 다시 한번 목록을 보시고 안 본 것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그걸 한번 다시 보시고 그 다음에 본 것도 한번 이해가 안 되는 걸 다시 한번 보셔서 또 다른 자료도 찾아보셔서 전체적으로 이 기본 부분들을 한번 전체로 스크린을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하시면 이제 나중에 은퇴 준비를 실제로 행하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